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네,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그 자리는 이제 빈자리가 되었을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자리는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악한 영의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자리, 그것이 그 인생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불안, 초조, 정신분열, 우울, 그러한 그 현상 가운데에서 오늘 살아있지만 도저히 내적인 고통 가운데에서 오늘을 견딜 수 없는 삶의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평안, 기쁨, 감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찬양. 이러한 그 현상 가운데 내 인생 속에 두려움의 모든 것들을 다 물리쳐 줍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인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은 빈자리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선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영이 지배해서 그의 인생을 완전히 정신적으로 붕괴하는 그러한 현상 속에 그의 삶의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의 떠난 자리는 빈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강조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떠난 자리는 악령이 지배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심으로 평안과 기쁨과 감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 속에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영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이 교훈을 가슴에 새기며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떠난 자리는 빈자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의 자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악한 영이 지배하는 자리 가운데 머물러서 우리 정신의 모든 세계를 파괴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하며 그 안에 머물 수 있는 믿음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께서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